지금부터 이공이오 하이존 어학원 사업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이공이이 교육과정을 완벽하게 반영한 대한민국의 유일한 스템폭이다. 이렇게 자신이 있으려면은 누가 해야 될까요? 이걸 갖다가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.
어느 순간에 일 년, 이 년, 십 년이 지나면 조금 더 많이 크게 자라져 있을 거예요. 나도 모르는 사이에. 우리 아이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여기 계시는 분들과 함께 더디지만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는 교육업으로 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
하이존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컨텐츠들은요, 미국 현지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교과 프로그램을 그대로 국내에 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강의 영상을 보다가 보면 궁금하잖아요. 아, 이 친구가 얼마큼 내용에 집중하고 이해하고 있지? 저희들은 하이존 프로그램 안에 이렇게 퀴즈라는 기능을 이용해서요, 아이들이 보기 영역의 학습을 하고 있을 때 직접 어, 문항을 생성해서 넣으실 수 있습니다. Discovery Experience 라는 프로그램은 디엑스라고 불렀고요. 굉장히 다양한 수학, 그 다음에 국어, 그 다음에 과학, 사회 등을 디지털 북으로, 디지털 컨텐츠로 얼마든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가 학습한 모든 내용들을 에이아이가 분석을 하기 때문에 평가하는 거예요. 저희가 검증된 커리큘럼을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의 과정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미국 현지의 diploma를 받을 수 있어요. 물론 신청하셔야 됩니다. 선생님들은 학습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되고요. 그 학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. 저희는 모든 프로그램이 저희가 개발한 통합 엘엠에스를 이용해서 한눈에 실시간으로 반영이 됩니다. 이 프로그램만을 다른 프로그램으로도 도입하시려고 하시는데 저희 하이존 안에서는 원스톱 시스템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하이존과 함께 하는 그 변화의 시작을 맞이한 저희 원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어, 마케팅은 여기를 넘어서는 곳은 없었던 것 같고요. 디비 작업, 엄마들 연락해서 전화 받고 교육 설명이나 또는 에듀페어라고 해서 무료 체험 수업도 했었거든요. 그 삐엘에 오셔서 홍보 작업을 했는데 동네가 뒤집어졌다. <laughs> 정말 질석이었다. 너무 좋았다. 삐엘은 또 안 오냐. 뭐 이런 얘기 할 정도로 마케팅적으로 좀 획기적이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일 부 설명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